자, 25년 4월 14일 특별 공급을 앞두고 있는 오늘의 청약 현장은 경기도 양주시청 밑으로 가보겠습니다. 출발! 자, 비행기가 힘차게 오르가고 있습니다. 나 북으로 북쪽에 어디로 가느냐. 자, 지금 여기 땅바닥에 지금 이렇게 황토빛으로 많이 보이고 있는데 여기 현장이 양주역입니다. 양주역인데 지금 풍선, 빨간 풍선이 오늘의 현장이죠. 현장 이름이 어떻게 되느냐? 양주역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 하늘을 이긴다, 뭐 무슨 말인가요? 아무튼 입주자 모집 공고 청약홈에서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민영 아파트고 해당 지역이 경기도 양주시 거주자, 기타 지역의 서울, 인천, 경기도 거주자, 그리고 재당첨 제한 없고 전매 제한은 6개월, 거주 의무 없고 그러네요. 일반 공급이 25년 4월 15일. 이번에 공급 금액을 보니까 70제곱미터가 30층 이상이 4억 6,600만 원, 84제곱미터는 30층 이상이 5억 5천만 원, 101제곱미터는 마찬가지로 30층 이상이 6억 1천만 원. 아무튼 뭐 시세는 뭐 주변 여건에 따라 뭐 실수요자들이 잘 판단하시겠지만 아무튼 이 지역 시세가 이렇습니다. 분양가 시세가 이렇다는 거죠. 이번에는 호갱노노를 통해서 양주역 주변 시세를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 현장 북쪽에 양주시청이 있고 뭐 단지하고 양주역은 거의 붙어 있다 보니 뭐 메리트로 보이고 있고요. 양주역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 길 건너 왼쪽에 양주역 푸르지오 센터파크 현장이 있는데요. 여기는 2028년 2월 입주 예정입니다. 여기 시세를 보겠습니다. 단지가 꽤 큽니다. 1172세대. 그 당시 분양 가격이 5억 3,300만 원. 경쟁률은 아주 높진 않았고요. 지도를 보면은 양주역에 거의 근접해 있고 오른쪽에는 이제 경기 양주 테크노밸리, 그러니까 배후단지가 있긴 있습니다. 그리고 의외로 녹지 공간이 많이 있고 뭐 크게 뭐 경쟁 단지가 주변에 들어올 만한 여건은 아닌 것 같습니다. 북쪽에 양주시청이 있고 좀 아래쪽에는 이제 바로 의정부 녹양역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무튼 뭐 이 지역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꼼꼼하게 더 살펴보시고 뭐 청약에 임하면 좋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송서울 방송이었습니다.